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기 경기도 양주에 지금 지나가다가 보니까 단풍이 이렇게 잘 든 곳이 있어요. 단풍이 잘 든 곳이 있어 갖고 이렇게 봤더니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권율장군 묘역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잠깐 내려갖고 실시간을 하고자 이렇게 잠깐 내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려와 보니까 권율장군 묘역이 지금 이렇게 그 단풍과 함께 아주 어우러져 있는 곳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완전히 가을이 깊어가 가지고 지금 묘역을 아름답게 지금 꾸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권율장군 잘 아시죠? 권율장군 충장공 조선 중기의 문신이며 명장인 권율장군의 묘입니다. 이곳은 장군의 호는 만취당, 본관은 안동이며 조선 중종 32년 영의정 권철의 아들로 출생하였고, 장군은 선조 15년 문과에 급제하여 예조 정랑, 호조 정랑 등을 거쳐 55세 때에 의주 목사로 부임하여 부방 여진족을 방어하였습니다. 임진왜란 1592년부터 1598년 중에는 전라 좌도 도절제사로 임명되어 1천여 명의 군사를 모집하여 충청도 금산의 이티에서 전주로 진격하는 1만여 왜국을 대파하였고, 그 공로로 전라도 순찰사로 승진하였습니다. 이어 군사 10,000명을 인솔하여 수원 독산성에 진을 치고 왜군이 서쪽으로 진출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이듬해 1593년 2월에 서울을 회복하려고 행주산성으로 진을 옮겨 군, 관, 민이 힘을 합쳐 2800명의 군사로서 3만의 왜군을 물리치는 대첩을 올렸습니다. 이것은 임진왜란 3대 대첩, 진주대첩, 한산도대첩, 행주대첩 중 하나인 행주대첩입니다. 대첩 후 장군은 전군을 지휘하여 도원수가 되었으며 임진왜란이 끝나자 관직에서 물러났으며 그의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에 나라에서는 그의 공로를 기리기 위해 영의정으로 관직을 높였고 선조 37년 선무 공신 1등의 영가 부원군으로 봉하고 충장의 시호를 내렸습니다. 현재 묘역에는 장군의 묘를 중심으로 좌우의 전 부인 창녕 조씨와 후 부인 죽산 박씨가 안장되어 있으며 묘 앞에는 묘비, 상석, 향로석, 동자석 한 쌍이 있고 좌우에 망주석과 문인석 한 쌍이 있습니다. 묘역의 입구에 있는 신도비는 기존의 신도비 비문이 마모되어 철종 12년에 장군의 후손들이 새로 세웠습니다. 요거 이제 그 묘역의 지금 위치를 보게 되면은 맨 꼭대기, 맨 위에 부분에는 아버지 권철의 묘이고, 두 번째 2번이 형 권순의 묘이고, 그 다음 1번이 권율 장군 묘입니다. 그리고 4번이 제실, 5번이 권철 신도비, 그 다음에 6번이 권율 장군 신도비의 비각입니다. 자, 이제 잠시 들어가서 지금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지금 저 맨 위에가 아버지, 그 다음에 큰형, 그 다음에 권율 장군, 그렇게 지금 묘역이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그 산세가 아주 뒤쪽으로는 산세가 아주 수려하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러한 형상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가을이다 보니까 단풍이 아주 멋들어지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 입구에서 지금 좌측 우측을 지금 돌아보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을이다 보니까 단풍이 아주 잘 물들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한 10일 정도 되면은 이제 25년을 마무리하는 그러한 또 단풍들이 되겠죠. 올해 며칠 남지 않은 이제 한 45일, 한 45일 정도 남았네요. 45일 정도 남은 2025년 잘 마무리들 하시기를 바라고, 뜻깊은 그러한 2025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비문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지금 저 권율장군 저 위에 묘역까지는 올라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자, 밑에 부분에서 지금 한번 전경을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세가 아주 수려한 그러한 곳입니다. 이곳은 양주의 송추계곡 옆에 그렇게 지금 자리를 하고 있네요. 다시금 임진왜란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됐네요. 여러분들도 시간이 된다 그러면은 한번 들려서 권율 장군의 그러한 행적을 한번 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좌측에가 아주 단풍이 멋있게 들어있어요. 아주 이쁜 단풍이 지금 들어있습니다. 다시금 권율 장군 묘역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가 권율 장군의 아버지, 그 다음에 형, 그 다음에 권율 장군, 그 다음에 오른쪽과 왼쪽에 첫 번째 부인과 두 번째 부인이 이렇게 지금 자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위에는 지금 올라가 보지는 못하겠고 지금 밑에 부분에서 지금 조망을 하고 있습니다. 단풍이 아주 멋들어지게 자리를 하고 있죠. 단풍이 너무 멋있게 들었어요. 색깔이 아주 곱습니다. 아주 잘 어우러지는 그러한 곳입니다. 여러분들도, 시청자 여러분들도 시간을 내서 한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지나가다가 이렇게 들어오게 됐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을 내시면은 더 늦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둘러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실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금 권율 장군의 행적을 한번 다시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